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닥 높지 않은 대략 한 400에서 500 정도 되는 데를 산에를 왔습니다. 자, 이제 일반 버섯들도 여름에 나오지 않았던 버섯들도 막 나오기 때문에 왔는데요. 여기는 좀 경사가 좀 있는데요. 근데 무지막지한 버섯 하나가 떡하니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 크죠? 자, 뭔가 한번 좀 자세히 볼까요? 가시 벌써 이제 민달팽이가 조금 시식을 했고요. 가시 보면은 갈색에 그 섬유상 이렇게 이 아주 가는 미세한 선들이 보이죠? 그리고 밑에 대가 굉장히 굵은데, 자, 이것만 봐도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 그 광대버섯과 광대버섯 속의 버섯으로 아마 분류되어 있을 겁니다. 자, 아이고, 이 자세가 안 나오니까 지금 경사지라 아주 상태가 너무 찍기가 어려운데, 자, 보통 이게 여름에서 가을에 이제 활엽수가 주로 있는데, 활엽수하고 이제 침엽수림이 혼합림 이런 땅에서 이렇게 자랍니다. 이건 아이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가시 굉장히 큰데요. 보통은 이런 정도까지는 크지는 않거든요. 자, 밑에 한번 볼까요? 엄청 굵어요. 단단해 가지고, 자, 이런 정도 크기인데, 자, 이제 처음에는 이제 둥근 산 모양이죠. 그 다음에 이게 펴지면 다시 이제 그 평평해지는데요. 가운데가 약간 움푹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이쪽에 와보면 이거는 다른 지역보다 유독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이 모습을 좀 보고 싶어서 왔는데 오늘 하필 상처가 좀 났어요. 위에를 살짝 먹었습니다. 자, 대도 굉장히 굵습니다. 이 대도 뭐 한 클 때는 한 20cm까지 크고, 굵기가 아주 통통해 가지고 이렇게 좀 굉장히 굵은데요. 보통 지금 한 가로로 했을 때 한 3cm 가까이 돼 보이죠. 그런 정도 크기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도 이제 하얗고, 또 이제 막질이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막질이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래 이제 주름살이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턱받이 아랫부분이 이제 지금 여기 턱받이가 지금 속에 이제 보이질 않는데, 그쪽에 이제 또 그 비늘 조각처럼 덮여 있는 게 그 밑에가 지금 그 약간 보이죠, 그죠? 예, 그런 정도 상태. 예. 자, 이거는 이제 독버섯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laughs> 사실이 어느 지역은 이거를 또 우려서 먹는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독버섯으로 분류되어 있는 그 이유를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 전부 파악이 되지 않았을 때 우리 식독 불명으로 주로 많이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독버섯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성분이 우리 인체에 그 문제를 일으킬 소지가 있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 독버섯으로 지금 이제 분류가 되고요. 물론 과거부터도 그 중독이 돼서 독버섯으로 분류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이제 근래에 들어서도 독버섯으로 추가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우리 뭐 흰 가시광대 버섯도 역시 내륙에서는 닭다리 버섯이라고 해서 이제 먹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도 똑같이 그렇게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흰 가시광대 버섯도 계속해서 지금 말썽이 나는데 안 먹는 것이 원칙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버섯이 굉장히 이제 크기도 하지만 뭐랄까요, 이게 아이고, 이게 제 손하고 한번 좀 비교를 해 드릴까요? 아이고, 제 손가락이 이런 정도니까 어느 정도 큰가 이해가 되시죠? 굉장히 커요. 밑에 이제 여기 막질이 이렇게 있고, 자, 이런 모습으로 진짜 큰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게 됐네요. 이쪽이 유독이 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러 왔었는데 몇 번 작년에도 보러 왔다가 제가 못 봤어요. 노균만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올해는 지금 이제 펴지진 않았지만 얼라죠. 아직 얼라지만 굉장히 큰 암회색 광대 버섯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가 있네요. 자, 이건 광대 버섯과 광대 버섯 속에 버섯이고 독버섯입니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근데 맹독은 아니에요. 자, 또 다른 버섯이 있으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